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이
Tonight we're running on the right track. I know we never gonna look back. Oh, I just wanna have a good time. Call me whatever, 'cause I'm up for anything like that.
안녕하세요. 트래블 크리에이터 미스터 트래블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이 바로 뭐냐면 이 시작컴퍼니에서 출시한 컴팩트 노트북 거치대예요. 이 노트북 거치대가 왜 필요하냐면 제가 최근에 최신형 가성비 고사양 영상 편집용 노트북을 구매했습니다. 왜 구매했냐면 밖에서 촬영하고 다른 지역에서 숙박을 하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편집을 해야 될 경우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제 집에 있는 노트북은 완전 옛날에 쓰던 건데 넷북이라고 해서 휴대성은 좋은데 사양이 좀 많이 낮아서 옛날에 대학교 때만 쓰고 지금은 거의 그냥 집에만 있는, 그래서 어쩔 수 없지만 이렇게 거금을 들여서 고사양 노트북을 마련했습니다. 뭐 이렇게 마련한 만큼 또 더 많이 벌 수 있겠죠 뭐.
또 더 많이 벌 수 있겠죠 뭐.
이 노트북을 사면은 꼭 같이 하나 더 사야 되는 게 바로 요 노트북 거치대예요. 왜냐면 노트북을 펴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놓고서 작업을 하잖아요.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책상과 저의 높낮이가 잘 맞지 않기 때문에 자세가 굉장히 불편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이 노트북 거치대. 따란. 이게 되게 사이즈가 작고 이 파우치에 넣어서 갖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휴대성에서는 완전 새삥 뜯는 맛은 역시 이 보호필름 뜯는 맛이 있죠. 깔끔스. 이거 사용할 때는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할 수 있는데 이게 노트북 사이즈에 상관없이 최대 십칠 인치까지 되는 노트북 거치대랑 무게 하중도 십 킬로그램까지 버틴다고 하더라고요. 사용할 때는 얘를 연 다음에 이 밑에를 내리면 이 뒤에 중간에 걸려있는 홈을 통해서 이렇게 거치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용자의 눈높이에 맞게끔 얘를 이렇게 놓고서 여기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딱 걸쳐주면은 깔끔. 그리고 이게 최대한 노트북에 흠집 안 나도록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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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뒤에까지 다 실리콘으로 처리가 돼 있어서 노트북도 새삥인데 아무래도 상처 나면은 후시딘 발라줘야겠죠.
상처 나면은 후시딘 발라줘야겠죠?
그래서 노트북을 흠집 하나 안 주도록 이렇게 마감 처리가 아주 잘 돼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실리콘 때문에서도 안 미끄러지고 고정이 잘 되도록 되어 있어요.
이 노트북을 사용하다 보면은 사람이 아니고 거북이가 됩니다. 그냥 이렇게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할, 하지 않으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목이 자꾸 화면 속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거북이처럼 거북목이 되거든요. 거북목이 되지 않기 위해서 노트북 모니터의 높낮이를 나한테 맞춰주는 겁니다. 이렇게 맞춰주면은 계속 쓸 수 있고, 물론 요게 불편하면은 뒤에 있는 홈을 이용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이제 이 거북목이 안 되니까 건강에도 무리가 없고요. 그리고 이 색감이 실버잖아요. 이 노트북 거치대도 실버고, 원래는 제가 맥북을 살까 엄청 한 세 달 정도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윈도우 운영체제로 돌릴 수 있는 노트북을 마련했습니다. 맥북이 간지가 나기는 하는데 영상 편집을 돌리다 보면은 이 윈도우에 익숙해져 있고 윈도우에서 프리미어를 돌리시던 분들은 상당히 불편하다고 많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색상도 그레이 색상이에요. 보이시나요? 색상? 원래 맥북을 샀다면은 실버 색감이랑 얘랑 완전 찰떡궁합이기 때문에 색상이 맞아서 맥북과 컴팩트 노트북 거치대랑 완전 짝꿍이 됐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이렇게 봐도 나쁘지가 않죠. 이게 십 킬로그램까지 버틴다고 했잖아요. 아무래도 버티려면은 어떤 재질을 사용했느냐에 따라 틀린데 무게를 지탱해주지 못하면 오히려 거치대와 거치대 역할을 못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고강도 알루미늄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 무거운 십칠 인치 맥북도 버틴다는 점. 그래서 맥북을 쓰신다면 저는 이 시작컴퍼니의 컴팩트 노트북 거치대를 추천하고 싶을 만큼 디자인과 내구성이 훌륭하고, 그리고 이게 가격을 봤는데 사실 이렇게 괜찮은 제품이면 좀 비쌀 것 같다는 느낌이 들지만 그렇다고 이게 너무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약간 적당한 가격선에 맞춰져 있어갖고 부담이 좀 덜 되는? 어차피 노트북으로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이거는 필수이지 않을까 싶어요. 노트북 거치대 외에도 이렇게 아이패드도 가볍게 놓을 수 있고, 무거운 책도 이걸 최대로 늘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노트북을 쓰지 않더라도 활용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주변에 공부하시는 분이나 집에서 강의 들으시는 분도 활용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인기 있는 제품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 시작 컴퍼니에 대한 언급을 한번 하자면, 이 시작 컴퍼니의 슬로건이 바로 건강하게 일합시다. 왜 건강하게 일합시다일까요? 그 이유는 아까 제가 설명했듯이 그냥 노트북을 책상에 놓고서 하게 되면은 자세도 그렇고 목부터 시작해서 사람 몸이 조금씩 망가지기 시작해요. 이 작업이 오래될수록 점점 몸이 굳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뭐 거북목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허리까지, 제일 중요한 게 허리인데 허리도 불 좀 더 안 좋아질 수 있어갖고, 어차피 다 이 일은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 오히려 먹고 사는 게 아니고 먹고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돈 많이 벌어도 결국 건강이 좋지 못하면 완전히 파이기 때문에 일단 모든 일에서는 건강이 최우선이에요.
이거를 사용함으로써 이제 일할 때 몸에 주는 스트레스가 덜하기 때문에 이거 없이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걸 피고 사용하는 게 몸에는 무리가 좀 덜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시작컴퍼니의 컴팩트 노트북 거치대 리뷰를 해봤는데 올해는 아마 이거 항상 얘를 메인 가방에 챙겨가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올해도 되게 바쁘게 돌아다녀야 되는 일정이 많아서 노트북 가지고 다니면서 얘도 같이 갖고 다니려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잘 가요.